치매를 공부하고 예방하는 칠팔 청춘입니다. 이 기사 잠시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 치매 환자가 백만 명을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한 명은 치매로 유병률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지금이라도 저와 함께 매일매일 치매 예방하실 분들 구독해주세요. 오늘은 가정의학 전문의가 추천하는 치매 자가 테스트 겸 치매 예방 게임과 효과적인 영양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치매 예방 필수 영양제도 있으니 구매 시 도움되실 거예요. 총 두 개의 게임을 진행할 예정이며 하나의 게임당 여덟 개의 단어를 불러드릴 겁니다. 모든 게임이 종료되고 나면 답안지가 나오니 채점은 마지막에 진행됩니다. 처음이셔도 걱정 마시고 영상 설명대로 따라해보세요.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종이와 펜을 준비해주세요. 준비되셨다면 지금 적지 마시고 영상에서 적어야 하는 순서에 말씀드릴게요. 삼 초 뒤 시작됩니다. 주의 깊게 들으시고 암기해보세요. 캐나다, 배달, 등산, 망고, 지하철, 폭포, 오븐, 수박. 지금부터 삼십 초 동안 기억나는 단어를 준비하신 종이에 적어주세요. 이제 멈춰주세요. 답안지는 지금 찾아보지 마세요. 바로 두 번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삼 초 뒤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 사슴, 택배, 코코넛, 전기차, 토끼, 벌꿀, 로션, 약국. 다시 삼십 초 동안 기억나는 단어를 준비하신 종이에 적어주세요.
이제 멈춰주세요. 오늘 진행한 두 개의 게임 답안지입니다. 지금 채점해보세요. 한 게임당 다섯 개 미만이라면 치매 위험일 수 있습니다. 해당 게임은 가정의학 전문의가 추천하는 치매 자가 테스트이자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음 주제는 치매 예방의 필수인 영양제입니다. 너무 흔해서 무시하는 오메가삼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피엠씨 메타분석 논문에 따르면 하루 디에이치에이와 이에이치에이 섭취량이 천 밀리그램 증가할 때마다 인지 저하 위험이 팔에서 십 퍼센트 낮아졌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현 시점 쿠팡에서 구매하기 좋은 오메가삼 제품은 댓글 고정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기준은 흡수율이 좋은 rTG 형태일 것, 이에이치에이, 디에이치에이 총량이 천 밀리그램 이상일 것, 가격에 거품이 없을 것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제품 아니라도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되실 거예요. 칠팔 청춘의 치매 예방 게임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